코막힘이 뇌 문제로? 비염 축농증과 뇌 건강의 놀라운 상관관계. 지긋지긋한 비염과 축농증, 단순히 코만 괴롭히는 게 아니라 우리 뇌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뇌는 자는 동안 노폐물을 씻어내는데 이때 뇌척수액이 뇌막 림프관을 통해 코 쪽으로 배출됩니다. 특히 코 뒤쪽 비인두 림프관망은 이 배출의 주요 고속도로 역할을 해요. 그런데 비염이나 축농증으로 코 안쪽 점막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? 점막이 붓고 염증 물질이 쌓이면서 섬세한 림프관들이 압박되거나 막히게 됩니다. 이렇게 림프액 배출 통로가 막히면 뇌에서 아밀로이드 베타 같은 독성 노폐물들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뇌 속에 쌓이게 돼요. 뇌 노폐물 축적은 brain fog나 기억력, 집중력 저하 같은 인지 문제를 유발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. 만성적인 코 질환은 꼭 치료해서 뇌의 청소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코 건강이 곧 뇌 건강입니다.